네, 안녕하세요. 네, 일산 할머니 인사드려요. 네, 오늘은 제가요. 네, 그래서 이렇게 콩을, 네, 장단콩, 파주 장단콩을 이렇게 좀, 네, 사가지고 왔네요. 네, 콩은 이렇게 이제 미리 불려 놓을게요. 이 콩을, 네, 한 여섯 시간 정도 불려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한 여섯 시간 정도는 요새 또 겨울이라서 차가지고 추워서 여섯 시간 정도 불렸다가, 네, 그랬다가 이제 저는 조금만 네, 믹서기에 갈아서 조금만 할 거거든요. 네, 집에서 간단하게 두부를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네, 여러분하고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콩, 이 두부 방앗간에 가서 막 갈아다가 많이 할 수도 있지만 저는 이제 집에서 믹서기로 조금만 갈아서 하려고 그래요. 자, 요거를 좀 불을 때까지 이제 콩을 담가놨던 게, 네, 이렇게 잘 불었어요. 네, 이렇게 잘 불었죠. 네, 요거를 이제 믹서기에다가 갈을 거예요. 조금이니까 믹서기에다가 갈아서, 네, 두부를 좀 만들어 볼게요. 네, 이렇게 잘 갈아졌어요. 요거는, 네, 저쪽에다가 부-, 자루에다가 부을게요. 네, 이렇게 저는 자루를 준비를 했어요. 네, 이렇게 자루를 준비를 했어요. 네, 저 콩을 짤 수 있는 자루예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여기다가 갈은 거를 부을게요. 자, 이렇게. 네, 요 자루에다가 이렇게 부어요.
그런 거 편하잖아.
자, 또 갈은 거를 여기다 또 이렇게 부어줄게요.
네, 물을 네, 이렇게 한 솥을 지금 끓이고 있어요. 네, 물을 펄펄 끓여가지고 네, 저거 콩을 네, 갈은 거를 자루에서 짤 때 이 끓는 물을 부어가면서 네, 짜줘야 돼요. 그래야 네, 콩물이 잘 빠져나옵니다. 끓는 물이 없으면 네, 잘 빠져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지금 물을 한 솥 끓이고 있어요. 자, 이렇게 끓어서 끓으면 이게 후루룩 넘어요. 넘으면 네, 찬물을 이렇게 부어져 가면서 끓여야 돼요. 가만히 좀 멈춰볼래요? 안 끓잖아. 끓긴 끓래.
너무 올린다고, 너무 올리잖아.
어, 끓었, 어, 끓, 이렇게 끓으면 네, 이렇게 찬물을 네, 이렇게 부어줘야 됩니다. 찬물을 부어서 네, 가라앉히고 한 번만 끓으면 이제 물 끄면 돼요. 네, 간수를 준비할게요.
몰라도.
아, 지금 이렇게 끓으니까 네, 이렇게 설렁설렁 끓죠. 네, 이렇게 끓으면 네, 이제 이렇게 네, 불을 끌게요. 네, 이렇게 끓으면 네, 불을 꺼주면 돼요. 자, 그리고 한 김이 나가면 네, 한 김이 나가도록 할게요. 있는 거 기다릴 때까지 저는 간수물을 좀 만들게요. 자, 간수물을 네, 물하고 희석을 해야 됩니다. 네, 여기로 네, 이렇게 한 컵을 네, 볼게요. 네, 한 컵 반 정도 필요할 것 같으네요. 네, 한 컵 반 정도 네, 이렇게 하고요. 아, 찬물을 네, 한 컵을 볼게요. 네, 찬물을 한 컵 정도 부었어요. 네, 이렇게 간수, 네, 이렇게 네, 간수를 네, 제가 이렇게 희석을 했어요. 물하고. 자, 이렇게 끓어, 끓은 거는 네, 조심해서 보세요. 뜨거우니까. 네, 이렇게 부어서 네, 이게 한 김이 나가면 네, 요 위에 이렇게 단백질 막이 생겨요. 네, 단백질 막이 이렇게 생겨요. 그러면 단백질 막이 생기면 그때 네, 간수물을 붓는 거예요. 그러면 두부가 됩니다.
네, 지금 이제 한 소끔 나가서 네, 이렇게 단백질 막이 생겼어요. 네, 이렇게 단백질 막이 생겼네요. 이렇게, 네, 이렇게 생겼어요. 이 단, 단백질 막이 이렇게 생기고 나면 네, 이렇게 생겼죠. 네, 이렇게 생겼어요. 이 막이 생기면 이제 네, 이제 간수를 넣어도 되는 거예요. 이게 단백질 막이죠. 이게 고소해요. 네, 이게 아주 고소합니다. 네, 이렇게 간수를 좀 둘러볼게요. 자, 여기 간수 아까 준비를 했죠. 그럼 이 간수를 네, 이렇게 살살살살 네, 이렇게 돌릴게요. 네, 이렇게 간수를 부어서 두부가 네, 이렇게 두부로 응고하는 과정을 보고 있, 계십니다. 네, 이렇게 순두부가 됐어요. 네, 순두부가 됐네요. 자, 이거를 이제 두부 틀에다 넣고 짜줄게요. 네, 이렇게 두부 틀이, 네, 두부 틀이 이렇게 있어요. 네, 두부 틀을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네, 보재기를 깔 거예요. 네, 이렇게 보재기를 깔았어요. 여기다가 이제 두부 응고된 거를 여기다 갖다 부을 거예요.
다 눌러졌나 한번 들어볼게요. 자, 물을, 이 눌렀던 물을 네, 저쪽으로 치우고요. 네, 이제 이 두부 틀이 네, 이렇게 있죠. 두부 틀을 한번 열어볼게요. 자, 두부가 잘 눌러졌는지 네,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잘 눌려졌네요. 눌려지기는. 눌렸어?
이랬어.
잘
뭐, 뭐, 뭐,
어디다 놓지?
접시에다 큰 접시에다 하나 넣어?